오! <laughs> 안 돼! 네, 해보고 싶긴 했습니다. 제가 <목소리> 1년 전에 한번 샀다가 스팀으로 마우스로 컨트롤 했다가 정말 빡쳐가지고. 환불했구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미련이 남아서. 그래서 최근에 그냥 할인도 안 하는데 샀어요. 한 일주일 전에 샀으면 은한40% 할인된 가격에 살수 있었는데. 여기서부터. 런웨이죠. 32 아래서부터. 여기서부터 이제 출발을 하겠습니다. 출발. 이1저 보라색에서 더, 더 뜨는 거에요. 로테이트. 약한 15도 정도. 떴죠? 그리고 오토파일럿. 아직 안 되나? 오토파일럿 탔습니다. 아 이게 참 보는 재미가 있더라고요. 근데 이 보는 것도 한주 시간 계속하면 지겹더라고요. <laughs> 가끔 보는 게 재밌지. 아무튼 여러분 오사카 간사이 국제공항까지 안전하게 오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<목소리> <laughs> 비상 비상 탈출이 되겠는데 이거 아 저기 택시웨이다 저기 그죠 일단 다시 그냥 풀어 다시 올릴게요 기수 다시 그냥 돌죠. 네, 다시 올릴게요. 기소, 기소 올렸다가 다시, 다시, 다시. <laughs> 지금 바람 <laughs> 바람이 엄청 미래요. 대박, <laughs> 헐, 대박, <웃음> 아, <웃음> 언제, <웃음> 아, 다시, 다시 갑시다. 아, 아, 이거, 진짜 욕 엄청 먹겠는데? 일단, 다시 좀더 멀리 가서 지금 자꾸, 너무 마음이 급해서 제가, 피디고, 이번엔, 깊이 있고, 아니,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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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안 돼! <laughs> 여기도 여기, 실패. 저 연료 바닥 날것 같은데? 지금? 아니, 이게 말이 되나요? 이 바람이 미친 것 같아. 아. 아, 열받어. 바람이 미친 거 아니야? 어떻게 이렇게 바람이 갑자기 막. 원래 이런가 여기? 저, <목소리> 아... 자자자 다시 풀어, 풀어, 프롭 프롭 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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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업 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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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풀 스피드 하고. 오오 오오오 e d up. I 안돼 바다는 안돼 바다는 안돼 바다는 안돼 오 안돼 오 그래 그래 다행이다 와씨 <laughs> 어, 잠깐만요 아아 어. 어. 여러분 다행히 착륙했습니다 <laughs> 일단